이천이십일 고교야구 주말리그 인창고와 비봉고의 맞대결 지금부터 이어드리겠습니다. 일 회 초 인창고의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선두타자 여기에서 볼넷으로 출루를 성공합니다. 무사주자 일 루, 타석에는 이진성이고요. 원앤원 삼 구째 찍어 눌렀습니다. 이 타구 왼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이제 주자 이 루와 일 루가 되었습니다. 연속 출루. 그리고 마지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번트 자세를 대고 있습니다. 초구부터 번트를 가다냈고 주자 두 명을 한 베이스씩 진루시키는데 성공합니다. 작전 성공. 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이 루가 되었습니다. 득점권 찬스 맞이하는 인창고고요. 삼 구째 여기에서 볼이 빠졌습니다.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선취 득점 올리는 인창고입니다. 스코어 일 대 영. 원아웃 주자 삼 루입니다. 여기에서 볼넷. 이렇게 되면서 주자 양 코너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. 유지성이 이 공격 찬스를 이어받습니다. 이 구째 높게 떴습니다. 파울 지역에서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. 자, 손우진이 과연 이 득점 찬스를 이어갈 수 있을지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그 사이에 일 루 주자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도루 성공. 이제 주자 삼 루와 이 루. 바깥쪽 스윙 삼진. 실점 위기를 벗어납니다. 비봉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쓰리볼 상황에서 떨어지는 볼 골라내면서 볼넷. 선두 타자가 출루한 비봉고고요. 번트 자세를 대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풀어냈고 그 사이에 일 루 주자가 이 루까지 도루를 성공합니다. 이제 무사주자 이 루 쓰리볼 상황. 높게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볼넷. 이제 무사주자 이 루와 일 루 번트를 댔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직접 일 루로 뿌립니다. 원아웃 그 사이에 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. 손성범이 이 득점 찬스를 과연 어떻게 풀어나갈지. 쓰리 앤 원 낮게 깔립니다. 볼넷. 이렇게 이제 원아웃 주자 만루 더욱더 좋은 찬스를 맞이하는 비봉고구요. 원아웃 주자 만루 풀카운트. 큰 바운드 투수가 잡아서 홈으로 뿌립니다. 원아웃 그리고 일 루, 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. 일단 실점 위기는 벗어났습니다. 계속해서 만루 찬스. 자, 바운드볼 여기에서 배트 돌아갔다는 판정 아웃이 되면서 결국에는 이닝이 마무리됩니다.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있는 인창고의 이 회 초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좌측 안타가 됐고 삼 루 주자가 여유롭게 홈으로 들어옵니다. 스코어 이 대 영 두 점 차로 간격을 벌리고 있습니다.
이 회 말 비봉고의 공격, 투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 상황에서 센터 쪽 안타가 됐습니다. 이 루 주자 빠르게 삼 루 돌아서 홈까지 홈까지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. 이제 한 점 차 스코어 이 대 일이 됐습니다. 계속되는 비봉고의 공격, 이 볼이 높게 떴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타구를 잡아내지 못했고 그 사이에 이 루 주자가 홈으로 이렇게 동점을 만드는 비봉고입니다. 스코어 이 대 이가 됐습니다. 삼 회 초 인창고의 공격이 이어지겠습니다. 김영준이 마운드를 이어받는 비봉고고요. 공격 찬스입니다. 끌어당긴 타구. 이 타구, 자, 실수가 나오고 말았고 그 사이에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칠 회 말 비봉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인창고는 김승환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. 투아웃 주자 만루 상황에서 투수 옆 스쳤고 이 타구 결국에는 안타가 되었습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는 비봉고입니다. 이렇게 역전에 다시 한번 성공하는 비봉고고요. 스코어 사 대 삼. 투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 상황에서 볼 높게 떴고 이 타구 다시 한번 자, 잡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서 한 명의 주자가 다시 한번 또 홈으로 들어오면서 두 점 차로 간격을 벌리고 있는 비봉고입니다. 자, 이번에도 높게 떴습니다. 이 타구, 자, 계속해서 좀 아쉬운 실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수비에서의 실수, 이렇게 또 두 명의 주자 홈으로 홈으로 여유롭게 들어왔습니다. 비봉고가 간격을 더욱더 벌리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비봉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넉 점 차 앞서고 있고요. 조우진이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끌어당긴 타구, 이 타구 외야로 빠져나가면서 안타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빠르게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그리고 더 넘어서 삼 루까지 삼 루에서 홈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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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면서 한 점을 직접 만들어냅니다. 스코어 팔 대 삼, 다섯 점 차로 간격을 벌리고 있는 비봉고입니다. 구 회 초 인창고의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는 이번 이닝 만루 찬스입니다. 밀어친 타구 안타가 됐고요. 삼 루 주자 홈으로, 이 루 주자는 삼 루에서 멈춥니다. 추격을 시작하는 인창고 스코어 팔 대 사고요. 다시 한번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. 안타가 됐습니다. 삼 루 주자 다시 한번 홈을 밟습니다. 이제 스코어 삼 점 차. 김건웅이 마운드를 지키러 올라왔습니다. 비봉고 과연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지. 투 스트라이크에서 높은 볼에 배트가 이끌려 나갑니다. 스윙 삼진, 원아웃. 쓰리볼 상황인데요. 낮게 깔리면서 밀어내기 볼넷. 이렇게 되면 두 점 차입니다. 인창고도 끝까지 추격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.
투 앤 원 받아친 타구 센터 쪽, 이 타구 잡아냈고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삼 루 주자만 태그업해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제 한 점 차입니다. 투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 상황에서 끌어당긴 타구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들어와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고, 자, 그 사이에 한 명의 주자가 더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면서 이제는 다시 한번 리드를 되찾는 인창고입니다. 이렇게 역전극을 만든 인창고, 과연 이번 구 회 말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. 비봉고의 마지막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루 주자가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 도루를 저지했습니다. 투 앤 원 높은 볼 배트가 이끌려 나갔습니다. 그리고 높게 뜬 타구 파울 지역, 파울 지역 이 타구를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이 됐습니다. 인창고의 집중력 있는 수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 높게 들어가면서 볼넷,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비봉고. 투 앤 원 끌어당긴 타구, 이 타구 유격수 땅볼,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 이렇게 경기 종료. 인창고가 결국 이 어려웠던 상황을 뒤집고 승리로 이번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.